안녕하세요. 방학을 맞은 학생들 또는 기초부터 한자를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 8급 한자부터 차근차근 배워보세요. 한자 쓰기와 글씨 쓰기 연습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숫자 1부터 10까지 써보겠습니다.
펜을 잡으실 때 여기서까지가 4cm 혹은 4.5cm 잡으시고 이제 이런 약간 눕혀서 이런 상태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눕혀도 되고요. 여기 선이 있기 때문에 선에 따라서 쓰시면 됩니다. 눌렀다가 여기서 이 피를 해서 그대로 쭉 나가서 살짝 들었다가 놓으면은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1. 이번에는 두이입니다. 두 번째 획은 아까 한일과 같고요. 이 첫 획은요, 이게 약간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는 약간 내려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하늘 쪽을 쳐다보고, 이거는 이제 땅 쪽을 내려다본다. 이제 그래서 또 다르게 부르기도 합니다. 서예에서는요. 그리고 이제 나뭇가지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셈을 한다. 그래서 이제 나무나 나뭇가지 숫자를 셀 때 두 개를 놓고 셌었겠죠. 이번에는 석삼, 석삼 약간 위를 향한 듯, 이건 이제 평평하게 하고, 이거는 약간 아래를 내려다본 듯 이렇게 쓴다. 그렇죠? 그래서 이건 약간 위로, 이거는 평평하고, 이건 밑으로. 그래서 이거는 하늘이고, 이건 이제 중간입니다. 하늘과 땅. 이거는 이제 땅. 그래서 이거는 평평하고요. 약간 이렇게 쓰는 게 모양이 좋다. 그러죠. 이제 나뭇가지 세 개, 이건 이제 숫자 산가지라고도 그러죠. 그건 대나무 가지 세 개를 옆으로 뉘어놓은 모양, 그죠? 넉사입니다. 넉사. 첫획이 안으로 약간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 번째 획이 역시 안으로 약간 굽었어요. 그 다음에 뭔가를 나누는 듯 이렇게 어떤 사람은 이걸 이제 네모난 상자를 넷으로 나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근데 잘 모르겠고요. 이제 원래 이것도 이제 나뭇가지처럼 처음에는 뭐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뭇가지 4개, 대나무가지 4개를 하다 보니까 석삼하고 혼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다. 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노는요, 첫 획, 두 번째 획이 약간 비스듬하지요. 세 번째는 한 번에 걷는데 이 획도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내려옵니다. 마지막에 가로획이 이제 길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되죠. 글자가요, 원래는 이런 이제 막대기 두 개를 놓고요. 또 두 개는 서로 이렇게 엇갈리게 나와가지고 이제 다섯으로 이제 썼다고 그러죠. 그러다가 이제 해서가 되면서 이제 해서체가 되면서 이렇게 이제 모양이 이렇게 단정하게 됐는데요. 해서가 이제 행서, 초서 그러죠. 붓글씨를 이제 세 가지로 간단하게 말하면 이제 해서가 있고요. 또 이제 행서, 오자를 행서로 쓰면 이제 이런 흘림체가 되죠. 이런 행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보다 더 흘려 쓰는 이제 그 초서죠. 뭐 이렇게 쓴다든지, 이게 이제 초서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이게 이제 해서고요. 그래서 이제 5개 숫자 5개를 나타내는 글자죠. 6개 숫자 6을 뜻하는데요. 첫 점, 두 번째, 그리고 밑에가 이제 8, 8이 있어요. 점으로 이렇게 찍어도 됩니다만은 좀 모양 있게 하려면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서 살짝 이런 식으로 떼면은 모양이 좀 더 굵직하게 나오죠. 7, 7입니다. 7, 7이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이게 모양 내기가. 여기서 이렇게 멈춰도 됩니다. 이제 원래 모양은 여기서 갈고리가 있죠.
이런 식으로요. 7, 7. 이제 원래는 이제 이게 열십자하고 비슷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갈고리를 만들었다 그러기도 하고요. 또 무언가를 칼로 내려쳤다. 이 막대기를 칼로, 이제 비수비자죠. 그래서 7번, 7번 내려쳤다. 그렇게 설명하기도 하고요. 이거는 8, 8. 이게 이제 8개란 뜻도 있지만은 이제 한자에 8, 8이 나오면은 나누다는 뜻으로 또 많이 쓰입니다. 너무 이쪽으로 치우쳤죠. 8, 8. 이건 이제 부수자죠. 나누다. 이제 그래서 나눌 분자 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칼도 칼로 이렇게 나누다. 여덟 쪽으로 나누다가 아니고요. 나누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한번 약간 경사지게 내려긋고 여기 핵을 좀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가도록 여기서 꺾어가지고 이제 원래 세을, 부수는 세을이거든요. 자, 이렇게 씁니다. 세을 부수에 있는 글자. 원래 이게 이제 팔꿈치, 사람의 이제 팔꿈치를 보고 만들었다. 이제 그러기도 하죠. 이 모양이 이제 팔꿈치 모양이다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요. 네, 길게. 이게 이제 기본 필획이기도 하죠. 다음에 이제 세로획, 이것도 이제 기본 필획이고요. 세로획이 약간 이제 길죠. 끝에 가서 이렇게. 근데 이걸 잘못 쓰면은 내려갔다가 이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기도 하고 그러죠. 이런 모양을 이제 피하라고 그러죠. 이건 이제 쥐꼬리라고 그래가지고 글씨에서는 이제 이런 모양 되는 것을 이제 피하도록 하고요. 연필로 써보겠습니다. 연습할 때는 이 연필만한 게 없어요. 연필은 이 끝을 너무 뾰족하게 하지 말고 약간 뭉툭하게 했어요. 여기는 이제 한 4cm, 3.5인데 더 당겨 잡아도 상관없고요. 이제 바른 자세, 보기 좋은 자세는 이제 이런 자세인데요. 옆으로 눕혀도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내가 쥐고 있는 연필, 특히 연필 끝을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밑에다가 책받침 같은 딱딱한 것을 깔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펠트지인데요.
그리고 힘껏 꾹꾹 눌러서 천천히 씁니다. 그런데 서예에서는 특히 우리 한글 궁체에서는 가로획과 세로획 두 가지만 잘해도 이제 궁체를 기본은 다 배웠다 할 정도로 이게 중요한 획이죠. 궁체에서는 꼭 이 머리가 이제 꼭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한자지만은 우리 한글에서 꼭 필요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1부터 10까지를 써봤습니다. 방학 동안에 기본 한자부터 차근차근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